사랑하는 사당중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매일 감사 예배를 주님 앞에 올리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가득 넘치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면서 특별히 많은 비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 또한 모든 우리 이웃들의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면서 우리 찬송 578장 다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언제나 바라봐도 늘 보고 싶은 분, 기쁠 때나 슬플 때 늘 보고 싶은, 모든 것 주시고도 더 주시려느니 어머니 한 분 외에 또 어디 있으랴. 나 항상 거스려도 다 용서하시고 날 웃게 하시려고 어머니 우시네. 참 떠는 곳에서 나 방황하여도 어머니 음성 귓가에 들리네. 죄인을 구하시려 독생자 보내신 그 사랑 알게 어머니 주셨네. 그 손을 마주 잡고 드리는 예배는 천년도 하루 같은 즐거운 때일세. 어머니 크신 사랑 뉘감이 알리요. 안다고 하는 것이 모르는 것이요. 갚는다 장담해도 못 갚는 것이니 내 평생 기도 중에 어머니 부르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놀라우신 사랑으로 저희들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고 이끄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큰 태풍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물난리로 얼음을 겪고 있는 이때 주님, 주님의 위로의 손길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그 마음을 위로하시고 주 크신 은혜로 날마다 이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능력을 우리 마음속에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심을 믿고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예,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우리 말씀으로 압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1절로부터 우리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여자들이 갈 때 함께 말씀 볼까요? 시작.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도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을 가지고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제목이 좀 특이하죠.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이 말씀은 대제사장이 정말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그 부활을 감추기 위하여 어떻게 정말 예수님의 그 부활을 이야기하느냐면 예수님의 그 시신이 제자들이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라고 이와 같이 이야기하는 그 말로 예수님의 그 부활을 덮으려 하는 대제사장의 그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어떤 면에서 이 사기꾼 중에 가장 큰 사기꾼이요. 어제 이 제목을 저희 딸 녀석에게 한번 이야기했더니 저희 딸 녀석이 대제사장들 참 치졸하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참 치졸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대제사장의 그 모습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한번 11절 말씀을 한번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시작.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의 그 무덤을 향하여 찾아 나왔죠. 예수님의 몸에 향품이라도 바르고자 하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두 마리아는 예수님의 그 무덤으로 나왔는데, 그런데 예수님의 그 무덤의 놀라운 광경을 그들이 목도하지요. 천사들이 그 무덤 문을 열고 그 무덤 문 위에 걸터 앉아있는 천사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한 예수님은 그 무덤에 계시지 않았던 이 놀라운 광경들, 그리고 또한 정말 주님께서 부활하시는 이 모든 모습들, 결국 이 모든 모습을 또한 예수님의 두 여인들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만 본 것이 아니라 그 무덤을 지키고 있었던 경비병들도 함께 본 거 아니겠습니까? 경비병들의 모습이 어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눴던 것처럼 마치 죽은 자처럼 겁에 질려있는 이 경비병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잘 나타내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이 두 여인 막달라와 마리아도 예수님의 제자들 향하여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또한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오신다라고 하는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하여 이제 두 여인도 제자들을 찾아 나서게 되어지고, 또한 경비병들도 이 되어진 모든 일들을 또한 대제사장에게 보고하기 위하여 찾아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오늘 11절 말씀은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은 대제사장은 어떻게 이 모든 일들을 수습하려고 합니까? 성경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인데 12절과 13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볼게요. 시작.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12절과 13절의 말씀 보면 경비병들이 대제사장을 찾아가 이 사실을 알리자 대제사장은 어떻게 일을 처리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고심하다가 모든 공회의원들이 함께 모여서 이 사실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죠. 그들의 내린 결정은 뭡니까? 예수님의 그 부활을 감추기 위하여, 예수님의 그 부활을 정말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감추기 위하여 그들이 했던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치졸한 방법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그 시신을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라고 하는 이 말을 경비병들에게 전하게 되어지고, 또한 경비들에게 많은 돈을 지불함으로 말미암아 경비들이 이 사실을 이야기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예수님의 그 부활을 믿지 아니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그 부활을 부정하게 되어지고 제자들이 그 시신을 감추었다라고 이와 같이 헛소문을 내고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읽어볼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여기서 깨달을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결국은 믿음은 순종이라고 하는 것이죠. 대제사장들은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또 다른 표적을 보여달라, 그러면 우리가 믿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들은 끊임없이 표적을 구하고 있지만 그러나 믿음은 결국 어디 있느냐라고 말하면 주님의 기적을 물론 우리가 신뢰하고 믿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의 구주와 주님 되시며 우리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그 믿음의 그 순종이 결국은 가장 중요함을 우리에게 잘 이야기해 주고 있죠. 아무리 정말 주님께서 많은 기적을 베푸셨다 할지라도 그 마음에 이것에 대한 믿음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끊임없이 정말 기적을 바라고 구하는 이와 같은 대제사장의 그 모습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도 그와 같은 위험에 빠질 위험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바라기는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이제 날마다 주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을 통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는 아름답고 복된 주의 자녀 되기를 원합니다. 둘째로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이 있다면 죄를 우리가 회개하지 아니하면 죄가 끊임없이 우리를 삼키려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죠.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또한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끊임없이 그들은 뭐라고 이야기했죠? 예수님께서 정말 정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또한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임을, 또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것을 끊임없이 이야기하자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예수님을 죽여버렸잖아요. 그런데 거짓은 또 다른 거짓을 끊임없이 낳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그들이 마음속으로 신뢰하고 믿었다라고 한다면 오늘과 같이 또 다른 거짓말이 필요하지 않았는데 오늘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의 그 부활을 감추기 위하여 끊임없이 거짓에 거짓을 불러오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죠. 결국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믿음이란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가는 바로 이것이 진정한 믿음이라라고 한 거죠. 죄는 끊임없이 죄를 낳게 돼 있어요. 오늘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날마다 주님을 신뢰하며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이제는 고백하며 주님의 그 역사하심을 감당하실 수 있는 믿음의 복된 자리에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세워져 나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셋째로 중요한 것이 뭡니까? 거짓은 결코 진리와 함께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어둠과 빛은 공존할 수가 없어요. 빛이 있다면 어둠은 다 떠나가게 돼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그런 면에서 본다면 이 거짓은 끊임없이 거짓을 낳게 되어지고, 그리고 또한 이로 말미암아 끊임없이 진리를 감추려 하지만 이 거짓이라라고 하는 것은 더 이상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이야기해 주시고 있죠. 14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죠? 예수님의 그 부활에 대해서 헛소문을 끊임없이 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떠합니까? 교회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믿음의 사람들이 초대교회에 점점 늘어나 오늘날 이와 같이 엄청난 믿음의 사람들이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죠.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이제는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날마다 주님의 진리를 바라보며 진리와 함께 승리하는 주의 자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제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믿음의 그 순종의 자리에 우리가 서는 것 아니겠습니까? 15절 말씀을 같이 보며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아멘. 오늘 15절의 말씀 본 것처럼 이 경비병들이 이 헛소문을 끊임없이 내게 되어지고 이로 말미암아 정말 많은 사람들이 또한 이 헛소문에 정말 자신의 인생을 망치는 이와 같은 정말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바라기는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결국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세상의 물질과 세상의 가치로 말미암아 내가 믿고 있는 이 믿음을 내어버리지 않는 바로 이것이 진정한 믿음이라라고 한 것이죠. 경비병들은 예수님의 그 부활의 모습을 그들이 옆에서 다 지켜보았는데 결국 어떠했죠? 결국은 물질과 그리고 또한 이 돈에 정말 그들이 현혹되어서 그 물질로 말미암아 자신들의 그 구원의 그 길을 놓쳐버린 어리석은 모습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가치관, 내 믿음, 내 인격을 날마다 소중히 여기며 정말 그 어떤 것보다도 주님의 그 은혜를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가운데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가득 넘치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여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며 이 땅에서와 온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시는 주님의 복된 자녀들로 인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복된 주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